완전 문자.
와인도 맛있고.
오늘 밤에 비 많이 온다고.
음. 아줌마 뭐 하세요?
아이야. 아, 찾았다.
주왕산. 아따, 물이 많이 불었네. 지난 산불 피해 때 장군봉 주위에 산불난 흔적이 보입니다. 대전사에서 바라본 주왕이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저 멀리 주왕암과 장군봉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장군봉과 주왕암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이곳은 주왕계곡 입구입니다. 밤새 비가 많이 와서 오늘은 주왕계곡 세계 폭포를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폭포가 오늘 좀 보기 좋을 낀데 기대가 됩니다. 주봉 미륵길.
작년 시월 달에 단풍 구경하러 이곳에 올라가서 저쪽 절골계곡으로 내려갔던 추억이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온 이후라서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오랜만에
아, 또 햇빛 날락한다.
주왕계곡
내가 기도 드리냐면 막
물소리를 들으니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날씨도 너무도 좋아서 주왕계곡에 물이 많이 불어났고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아따 날씨 좋다. 병풍바위가 아주 보기 좋습니다. 저 위에는 전망대인데 나중에 올 때 보겠습니다. 주왕굴과 더불어 주왕 계곡길이 그늘이 져서 아주 걷기에 너무나 시원합니다. 급수대가 송곳처럼 아주 뾰족히 솟아 있습니다. 이제 용추 계곡으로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시루봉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급수대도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용추 계곡이 아주 멋있고 폭포에서 내려오는 계곡 물소리가 우렁차게 들립니다. 아따, 계곡이 아주 웅장합니다. 용추 폭포에 계곡물이 우렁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우와따, 멋지다. 용추
저, 저, 저까지 못 올라가고 계단.
폭포가 아주 보기 좋습니다. 어젯밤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곳에 탐방로는 제한되게 있습니다. 아, 이거 좀 아쉽네. 저 위에 폭포가 두 개나 더 있는데 두 개 더는 보질 못하고 용추 협곡에서 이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아따, 용추 협곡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용추 폭포를 뒤로 하고 이제 내려가야 됩니다. 용추 협곡이 아주 웅장하고 아름답습니다.
와, 아침에 죽을 먹기만 힘을 못 쓰겠어.
이제 주왕굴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학소대 밑에 오니 시원하고 걷기가 참 좋습니다. 전망대로 가는 길입니다. 이 길은 망월대에서 바라본 연화봉, 병풍바위, 급수대가 아주 멋집니다.
여기서 사진 한 방 찍으면 되겠네. 어.
저 위가 주왕굴인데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안 미끄러울란가 모르겠다. 아, 조심조심해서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와서 주왕굴로 올라가는 계곡에도 이렇게 물이 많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아우, 시원하다. 주왕굴 위에 떨어지는 폭포수가 아주 보기 좋습니다.
와, 시원하다. 이곳이 주왕굴입니다. 언니가 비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왕계곡을 잘 걸었습니다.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온 관계로 예, 용추 계곡에 용추 폭포만 볼 수 있었고 그 이상은 위험해서 어, 가지를 못했습니다. 아이고, 구경 잘했네. 저 위에 장군봉과 기암도 아주 보기 좋습니다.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용추 폭포가 아주 멋있었는데, 아, 작년에 시월달에 와보고 오늘 다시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잘 왔습니다.
지난번에 불이 의성에서 안동으로 해서 청송, 장군봉 저 위까지 산불이 번졌었는데 더 이상은 주왕산 쪽으로 안 번져서 다행입니다. 저 위에는 불탄 흔적이 조금씩 보입니다. 아유, 다행이다, 다행이라. 장군봉과 기암이 아주 보기 좋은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보기 좋다.